안녕하세요. 스치티나 도중치이야기입니다. 오늘의 사연을 소개하겠습니다. 지금까지 주식 코인 도박할 수 있는 도박은 다 해본 것 같습니다. 매번 주식이나 코인으로 돈을 잃으면 그걸 바카라로 메우려 하고 거기서 또 삐끗하면 결국 마이너스 될 때까지 하게 됩니다. 이 패턴이 너무 지긋지긋한데 또 반복하고 있는 제 자신이 한심하기만 합니다. 이제 삼십 대 중반이라 정신 차려야 된다 스스로 다짐을 수십 번도 넘게 했습니다. 이상하게도 잠잠하다가도 돈이 조금 손에 생기면 그 순간부터 다시 발동이 걸려버리더라고요. 현재 개인회생 중인데 재발로 인해 빚이 이천만 원이 더 늘었습니다. 안 그래도 퇴사까지 생각하고 있어서 앞일이 더 막막하기만 합니다. 더 이상의 재발만 없다면 저도 남들처럼은 살 수 있을 것 같은데 단도를 끝까지 해낼 수 있을까요? 아니요, 솔직히 자신이 없습니다. 지금까지 저를 보면 단도를 해낼 자신이 없습니다. 하지만 그래도 다시 한번 다짐하려고요. 지금부터라도 정신 차려야 합니다. 아직 인생은 반도 안 왔는데 더 늦기 전에 끊고 싶습니다. 퇴사는 하지만 다른 직장도 알아보고 있어서 빚을 갚는 데는 어렵진 않을 것 같은데 마음이 문제겠네요. 오 년간 도박 때문에 날린 돈만 생각하면 또 재발할 것 같지만 이번엔 진짜로 단도하겠습니다. 다들 단도 파이팅입니다. 사연은 여기까지였습니다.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